키 170, 몸무게 96kg인 제가 등산을 하면 칼로리가 얼마나 나올지 올라가 봤습니다. 오늘 올라갈 산은 계양산입니다. 코스는 목상길 95 노란대문집을 시작으로 정상까지 올라가 볼 예정입니다. 목상길 95 노란대문집 앞에 있는 주차장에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새벽 5시고요. 길이 잘 안 보이는 곳이 있어서 이렇게 랜턴도 오늘 준비해왔습니다. 낮에는 되게 덥고 습한데 여기가 산 주변 새벽이라 그런지 되게 시원해요. 엄청 선선합니다. 자, 이렇게 안 보일 때 랜턴 켜주면 잘 보이죠? 와, 랜턴 효과 장난 아니다. 작년에 처음으로 야간 등산을 해봤었는데 그때는 랜턴이 아니라 손전등 들고 갔었거든요. 이게 빛 세기가 확실히 다르네요. 5분 45초, 400m, 411m 정도 왔습니다. 아까보다 바닥에 점점 돌이 더 많아지고, 어우, 벌레야. 방금 입에 거미줄 들어왔어.
주차장에서부터 걷기 시작한 지 10분이 경과되었습니다.
650m쯤 오면은 여기서부터 길이 좀 헷갈리는데요. 여기 앞에 직진하시면 왼쪽에 갓길 있습니다. 열로 가셔야 됩니다.
등산로 진입구까지 걸어가는데 와, 랜턴이 없었다면 풀에 발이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가 이제 등산로 시작입니다. 여기까지 11분 걸렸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748m 지점이에요. 여기서부터는 등산 스틱까지 같이 병행해서 가겠습니다. 출발. 아, 진짜 칠흑 같은 어둠이다.
이렇게 10분 동안 올라오면 철조망 벽이 보입니다.
목상동 솔밭공원에서 1.16km, 현재 146kcal 소모했고요. 여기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가야 됩니다. 오른쪽으로 가면은 정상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이렇게 철조망 안 쳐져 있는 길, 여기로 올라가면 됩니다.
철조망 담이 있는 곳에서부터 약 8분 정도 올라오니까 슬슬 해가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와, 아직 정상까지 가려면 한참 멀었는데 벌써 이렇게 멋있네요. 28분 30초, 1.48km, 현재까지 활동 킬로칼로리 234칼로리 소모했습니다. view 진짜 이쁘다. 되게 몽환적이네요.
멋지게 떠오르는 해를 감상하고 정상을 향해 이동했습니다. 등산을 시작한 지 33분 정도 되었습니다. 258칼로리를 소모하였고요. 현재까지 1.7km를 이동했습니다. 여기 표지판이 있는 곳에서부터 약 800m 정도만 올라가면 된다고 해요.
한 5분 정도 휴식을 갖고서 다시 출발합니다.
여기서부터는 언덕이 점점 가파라지는데 특히 돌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현재 등산한 지 41분, 이제 1.9km 정도 왔습니다. 현재까지 킬로칼로리 311칼로리 태웠고요. 계속 언덕이 나오고 있습니다. 평지는 거의 없고 이 돌이 굉장히 많은 언덕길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와, 천국의 계단 오리지널 버전.
이렇게 돌 언덕들을 지나 마침내 저는 정상에 한 발자국 가까워집니다.
드디어 나무 데크길이다. 56분 52초, 2.56km, 총 킬로칼로리 493칼로리 소모했고요. 와, 58분 6초 걸려서 여기가 정상 직전에 나오는 장소거든요. 2.61km, 현재까지 활동 칼로리 507칼로리, 심박수 156 나옵니다. 와, 하늘이 뻥 뚫려서 보긴 좋다. 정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정상 직전부터는 평지가 비교적 많은 편이어서 그렇게 힘들지 않게 올라갔습니다.
자, 이제 올라온 지 1시간 됐습니다. 2.76km 정도 됐고요. 여기까지 524칼로리 정도 소모했는데, 와, 꼭두 새벽에 등산하는데 땀이 이 정도면 오후에 왔으면 와, 아주 그냥 땀이 흥건했겠어요. 자, 이 언덕길로 올라갑니다. 여기 계단까지 오르면 정상에 도착합니다. 와, 대박 멋있다. 1시간 3분 2.83km 걸렸고요. 총 활동 킬로칼로리 547칼로리 소모했습니다.
새벽 5시에 출발한 저의 산행은 오전 6시 4분에 정상에 도착하였습니다. 아침 햇살이 내리쬐는 이 계양산 정상의 모습은 굉장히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짝 안개가 껴서 해가 뜨고 있는 이 풍경이 더 예쁜 것 같네요. 계양산 정상에서 이제 내려가 볼까 합니다. 정상 올라온 데까지는 65분 57초 2.86km, 저는 활동 킬로칼로리 552 정도 나왔고요. 저랑 같이 올라오신 지인분은 총 킬로칼로리 356칼로리 나왔습니다.
적당한 휴식을 취하고 이제 하산하기로 합니다. 다시 왔었던 주차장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내려오는데 거의 30분 정도 걸린 것 같고요. 지금까지 등산한 지 이제 1시간 32분, 거리로는 4.2km, 총 킬로칼로리 676칼로리 소모했습니다.
그리고 아까 해가 떠오른 것을 처음 봤었던 그 장소는 이제 햇볕이 굉장히 뜨겁게 내리쬐고 있었습니다.
아까 전에 해가 좀 떴을 때 몽환적인 풍경을 풍겼던 곳은 완전히 이렇게 아침이 됐네요.
여기까지 1시간 36분, 칼로리는 709, 4.5km를 이동했고요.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 게 느껴져서 서둘러 하산하였습니다.
정상에서 50분 정도 걸려 진입로까지 돌아왔습니다. 아까 전에는 그렇게 무서웠는데 이렇게 밝아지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네요.
이렇게 어느덧 약 2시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산에 올라가고 내려왔습니다. 작년 등산에는 반바지를 입고 새벽에 올라갔는데 그때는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반바지에서 땀이 뚝뚝 떨어지고 그 땀이 흘러내려서 신발까지 축축해졌었습니다. 이번에 왔을 때는 땀이 작년처럼 많이 나지는 않았습니다. 주요 사항으로는 헤드밴드가 조금 젖었고 바지도 좀 젖긴 했는데 이거는 사실 바지 색깔을 좀 잘못 고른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땀은 작년보다 덜 난 것 같습니다. 신발이 젖지 않았으며 작년처럼 땀을 너무 많이 흘려서 올라가는 도중에 탈수가 오진 않았었어요. 저랑 함께 등산을 하였던 지인분께서는 총 524칼로리를 소모하였고요. 저는 1시간 56분 동안 5.29km를 이동하며 총 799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작년 8월 16일에 계양산을 올라갈 때는 계양산 계양문화회관 코스를 통해서 올라갔었고요. 이때는 4.35km를 1시간 37분 동안 올라갔고 활동 킬로칼로리는 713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올라갈 때는 목상동 솔밭 코스로 올라갔는데 1시간 58분 54초 동안 5.47km를 이동했고 활동 킬로칼로리는 812칼로리를 소모했습니다. 작년과 비교했을 때 이번에 올라갈 때는 막 그렇게 엄청 힘들다는 느낌은 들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보니까 평균 심박수도 작년보다 낮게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이 목상동 솔밭 주차장에서 왼쪽으로 가면은 계곡이 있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제가 올라갔던 코스는 직진상의 코스였고 이 계곡은 왼쪽으로 올라가면 된다고 해서 한번 가봤습니다. 정말 아쉽게도 계곡물이 다 말라 있었습니다. 나중에 비가 오고 다음날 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온 김에 옆에 있던 에어건으로 흙이라도 털고 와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저 멀리 현수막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저걸 보고 저는 한 가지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기가 진짜로 계양산 목상동 솔밭 코스였던 것입니다. 제가 새벽에 출발했었던 그 길 같은 경우는 잘못된 길이었던 거죠. 어쩐지 등산로인데 사람이 다니는 길인데 그렇게까지 풀이 많고 그렇게까지 나무가 이게 길을 좁게 만들었을 리는 없을 텐데 아, 이제야 좀 의문이 풀렸습니다. 여기가 정식적인 코스였던 거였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이른 새벽 아침부터 산행을 해봤습니다. 굉장히 상쾌하고 신선한 공기와 함께 올라가는 게 너무 기분 좋았고요. 계양산에 제가 처음 왔던 게 1년 전이었습니다. 그때는 한 걸음 한 걸음 천근만근 너무 괴로웠었는데 1년이 지난 지금은 풍경을 감상하고 여유를 만끽하며 자연을 즐기게 된 점에서 체력적으로 많이 성장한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산은 정말 아름다운 장소인 것 같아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